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크리퍼보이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한번 네, 세븐나이츠를 보시다시피, 보시다시피 세븐나이츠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는 세븐나이츠를 음, 어, 그다지 그렇게 잘하는 것도 아니고요. 못하는 것도 아니라는데 음, 길드원에게 물어봤습니다. 근데 음, 음, 못하지도 않고 잘하지도 않는다고 하니까 음, 그러면 잘하는 건가요? 시청자분들도 음, 음, 한번 제가 잘하는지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일단 제 캐릭터는, 일단 제 덱은 이렇게 낍니다. 루리, 아폴린, 리, 크리스 이렇게 끼고요. 음, 여기 이렇게 각성들도 있고요. 자, 보시면은 일단 각성들은 네 개. 루리, 유리, 녹스, 리. 리가 들어간 애들이 세 마리나 있습니다. 녹스만 빼고 다 리가 들어갔죠. 하지만 하얀 이리는 얘, 빼, 얘 하나밖에 없고요. 음. 저는 이게 보니까, 저도 보니까 여기에 딱 이렇게 딱 한 개씩 있더라고요. 그죠? 하얀 이리에 얘 유리, 얜 녹스, 얜 리, 그리고 루리는 송십자단. 이렇게 딱 한 개씩 이렇게 있더라고요. 희한하게. 음. 그리고 저는 지금 각성의 조각을 모으고 있습니다. 각성의 조각이 이백십 개 있고요. 음. 현재 시각은 아홉 시 삼십사 분, 저녁, 저녁이고요. 저녁, 오전. 아니, 오후, 오후. 오후, 네. 아홉 시 삼십사 분입니다. 음. 저는 일단 극악을 깨고요. 루, 어, 루리가 좀 캐리해주는 것 같아요. 근데 루리의 근거리 연사가요, 삼천 들어가잖아요, 고, 고정 피해가. 근데 이게 안 좋은 점이 정밀 조준이 루리한테 좋잖아요. 근데 안 좋은 점이 이, 이 근거리 연사하고 정밀 조준이 한꺼번에 되지 않는다. 음, 그게 문제죠. 그리고 그, 아니, 그게 문제가 아니라, 그러니까 어, 피해 면역이 있는 애들이 있죠. 걔네들은 되지를 않아요. 그래갖고 좀 어려움을 겪는데, 이렇게 하다 보면은 뭐, 어, 룰이, 여기에서는 루리가, 어, 이걸 쓸 수 있죠. 하지만 이 정밀조준이 피해 면역이 붙어있는 애들은 정밀조준을 써도 안 죽으니까, 예, 그러니까 이렇게 얘기하는 건데, 음, 그리고 이게, 아, 그 루리는 공격이 다 백 초씩 걸려요. 아, 루리가 폭격 지원은 별로 세진 않은데 모르겠어요, 센지. <coughs> 극악 못 깨나? 아니, 처음부터 이러면 안 되는데, 근데. 저는 솔직하게 리는 진짜 진심으로 제 손으로 안 키웠어요. 그 요일 던전을 돌아갖고 각성의 조각으로 그렇게 얻은 것도 아니고 저는 그렇게 얻었어요. 그, 그거 있잖아요. 그 각성 영웅 선택권을 주, 줬잖아요, 처음에. 그때 얻었어요. 조금 그렇다고 어, 얘기하실 수도 있는데 저는 그, 그렇게 네 마리나 만들 실력이 안 돼요. 왜냐면 하루에 한 번씩 들어가고 열 던전을 도는 것도 아니고 음, 그렇기 때문에 절대 저는 음, 각성을 열 개 넘게 만들 수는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음. 이 그리고 요일 던전도 이게 생략 하, 어, 확률이 있잖아요. 확률. 확률에 따라서 또 달라지기 때문에 제가 이길 수도 있고 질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저는 근거리 연사하고 포, 폭격 지원을 쓰는데 이 저, 정밀 조절은 진짜 진짜 안 되겠다 싶을 때 쓰, 쓰는 거지. 저는 정밀 조절은 막 쓰지 않아요. 그리고 루리가 피가 조금 달았을 때는 정밀 조절을 쓰죠. 왜냐면 루리가 죽기 전에는 정밀 조절을 써야 되기 때문에.
죽기 전에는 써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근데 기절 상태 때 죽으면은 안 썼군, 왜 안 썼지? 라고 하면서 후회될 때도 있고요. 근데 그렇게 후회를 많이 안 한 것 같아요. 왜냐면 일단 루리는 자기가 할 일을 하고 갔으니까 근거리 연사는 하고 갔잖아요. 근거리 연사라도 음, 한 게 어디예요? 배터리가 얼마 없네. 근데 루리는 솔직하게 말하면은 성십자단 중에서는 루리가 제일 센 것 같아요. 근데 제 친구는 음, 제일 세다는 게 막 자기가 니아를 키우고 있으면서 니아 각성을 키우고 있으면서 니아 각성이 성십자단에서 제일 좋다라고 하는 애가 음, 사운드라고. <clears throat> 미안해 사운드야. 내 동영상 보면은 보고 있으면은 음, 미안해. 어쨌든 사운드가 네 그럽니다. 좀 막 니아가 좋다고 잘난 체를 하죠. 헐, 네. 이럴 땐 좀 버텨줘야지 니아가. 니아야 버텨줘. 버텨. 버텨줘. 피해 면역이 들어가 있는 애는 저도 정밀조준이나 패드멸화권으로 없앨 수가 없어갖고 그때는 막 힘들 때도 있는데, 아, 머리. 안 돼. 아, 아니, 나 그각도 못 깨? 헐. 오늘 아침에 그거, 음, 오늘 아침에 그각 돌았는데, 아니, 그, 오늘 아침에가 아니라 어제 아침에. 아니, 어제 저녁에 그각을 돌았는데, 어, 진짜. 아니, 어떻게 결과가 이렇게 다를 수가 있지? 똑같은 캐릭터들이 나왔거든요, 나온 건. 왜냐면, 비슷한 애들이 나올 때가 많잖아요. 리는 일반 리가 별로 안 세요. 키리엘은 제가 키리엘이 있긴 한데 키리엘은 각성 키리엘이 좋다고 들었어요. 그래갖고 각성을 키우고 있어요. 아무래도 여기에선 제가 질 것 같네요.
음. <coughs> 이 상태에서 기절 걸리면 진짜 기절만 안 걸리면 돼. 배도 멸악한 딱 한 잔만 들어갔고 그 가능성이 있을까? 그렇게 가능성이 없어 보이지도 않아요. 아, 음? 어떻게 보면은 가능성이 있어 보이고, 음, 음, 어, 아니, 요일 던전만 도는데 막 몇 분이 걸려. 아, 기절. 이게 최악의 상태야. 아, 안 돼. 아, 이미 저는 여기서 진 걸로. 음, 진 걸로. 자, 어, 여러분, 자, 어떻게 재밌게 보셨나요? 음, 재밌게 못 보셨을 것 같아요. 왜냐면 제가 계속 지기만 해갖고 지루할 것 같아요. 그죠? 그, 그거는 좀 양해 부탁드리고요. 음, 다음에는 한번 친구 결장을 부숴, 부수기가 아니라 부서져 보기. 친구 결장에 부서져 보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부서진다는 뜻은, 음, 제가 진다는 뜻입니다. 알겠죠? 자, 크리퍼보이였고요. 좋아요, 구독하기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전사 이사삼오라고 치시면은 루디 서버이고요. 전사 이사삼오라고 치시면은 크리퍼보이 제가 나옵니다. 어, 제가 나오고요. 음, 친추를 거실 분은 친추를 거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어, 크리퍼보이였고요. 다음에는 더욱 재미있는 세나 게임과 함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바이, 크리퍼보이였습니다.